안녕하세요. 현생하는 데이지입니다. 네, 오늘 3월 1일부터 9일까지 사용한 예산 같이 확인을 해보고요. 네, 지출 내역 여러분들하고 함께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둘째 주 예산을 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수입을 저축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밖에서는 친정 엄마께서 아기를 안고 지금 밥을 먹이다가 잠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조용한 틈을 타서 잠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첫째 주는 3월 1일부터 9일까지 였고요. 그래서 1일 날은 장을 많이 봐가지고 네, 식비도 뭐 거의 한 주 예산을 <laughs> 3분의 2를 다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페브리즈가 좀 필요해서 간 길에 트레이더스에서 샀고요. 같이 샀는데 생필품이라서 얘만 따로 금액을 빼주었습니다. 월요일에는 다이소를 갔고요. 그리고 다이소랑 이마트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마트에서 김밥 재료들을 좀 샀습니다. 근데 이때가 그 고래잇이라고 그 이마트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조금 할인을 많이 받아서 네, 4만원 정도 지출을 했고요. 그리고 화요일 무지출했고, 수요일 날은 이제 여기부터 폭풍 지출의 시작입니다. <laughs> 젖병 세정제가 떨어져가지고요. 이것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아기가 젖병을 꽂아서 먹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한 40분? 30분? 막 이렇게 먹기 시작해서 그 중간에 막 먹다 갑자기 막 울고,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나와서 아기가 짜증을 부리는 것 같다 해서 원래 더블하트라는 브랜드를 쓰는데 거기 거 M을 주문을 해서 써보려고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기가 50일이 됐어요. 요 주에. 그래서 <laughs> 50일 기념으로 네, 옷을 사서 가서 사진을 찍으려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원본값이. 그래서 그냥 제가 예쁜 옷을 그 돈으로 사서 입혀가지고 그냥 집에서 셀프로 조금 남겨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옷을 사러 갔습니다. 그래서 여름 옷도 좀 필요하고 겸사겸사 잘 돼가지고요. 이때 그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서 네, 금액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 목적 잔여 합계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지난주에 그 산리오 저축을 완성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제가 따로 영상을 찍지 않고 폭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30만 원을 다 애기 용품 사는데 <laughs> 쓰려고 따로 뒀어요. 그랬다가 지금 여기 보시면 주황 색깔로 다 표시를 했는데 이거를 다 그 목적 잔여에서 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날은 19만 8,700원을 그 30만 원 중에서 써가지고요. 네, 요거는 예산에서 지출은 한 건 아니라서 합계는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목요일은 무지출, 그리고 금요일은 이때도 다 목적 사용이죠. 보면은 아기 체육관이라고 해서 이제 아기가 막 발도 구르고 초점도 잘 맞추고 해서 체육관을 사자 우리도 <laughs> 그래가지고 아기 체육관을 샀습니다. 근데 너무 잘 놀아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하는 표정이었는데 하루 이틀 정도 지나니까 이제는 발가락 끝으로 그 피아노를 <laughs> 누르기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쿠팡으로 주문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이 체육관에 달려있는 것도 있기는 한데 이 고리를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저귀 가리대나 유모차나 카시트 이런 데다 이 고리고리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주렁주렁 대롱대롱하게 매달려서 아기가 이렇게 치고 놀 수 있게 당기고 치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나오는 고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옷을 샀죠. <laughs> 그 바디 슈트가 제일 편한데 이 슈트가 조금 부족해서 이제 곧 여름도 오고 해서 반팔하고 긴팔하고 해서 조금 사이즈 여유롭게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굉장히 싸더라고요. 반팔 바디 슈트는 5개를 샀는데요. 29,900원인가? 그렇고요. 보통 유니클로나 H&M 이런 데서 산다고 하는데 저희 애기는 막 태열이 심한 건 아니라서 꼭 메쉬 소재를 입어야 된다 이런 것도 아니라서 그냥 면 소재로 돼서 바디 슈트 저렴한 걸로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다시 젖병꼭지 M이 지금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때 수요일날 산 젖병꼭지가 그때 그냥 하나만 샀었어야 되는데 당연히 쓰던 거니까 잘 맞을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그 수요일날 산 거를 바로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얘도 똑같이 빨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도 똑같고. 그래서 그 상세 정보나 이런 데 자세히 들어가 봤는데 개월수는 다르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커팅만 동그라미 커팅이냐, 이제 나오는 구멍이 Y 모양 커팅이냐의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나오는 양이 똑같은데 약간 속은 기분이 조금 들어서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반품을 이미 사용을 했기 때문에 또 반품을 할 수도 없고 다 열탕을 또 한 번에 해놨거든요.
8개나 산 거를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버리게 생겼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애기가 일단 맞는 걸 찾는 게 우선이니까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 걸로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 두 개를 <laughs> 먼저 그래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사봤는데 쿠팡으로 주문을 해서 바로 써봤는데 너무 잘 먹는 거예요. 10분 컷이에요. 10분 컷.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래야지. 그리고 애기도 먹기 너무, 너무 좋아하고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그 다음날에 바로 6개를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 저희가 젖병이 8개여가지고요. 거기에 맞춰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살 때는 이 브랜드 거, 지금 잘 맞는 브랜드 걸로 해서 계속 단계 올라가면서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은 사실 예산에서는 무지출인데 무지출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도장을 안 찍었어요. <laughs> 그래서 목적, 저축, 자녀 합계가 이날 쓴 것만 거의 15만 원을 또 썼죠. 그래서 그 수요일날 쓴 것까지 해서 누계가 거의 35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날도 이제 그 제일 친한 친구의 생일이 있어가지고요. 이날 생일 선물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날 AK도 갔다가 롯데도 갔다가 하면서 애기와 나들이를 좀 즐겼는데요. 힘들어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계속 애기띠를 메고 다녔더니 이제 막 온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되게 기분 전환도 하고 남편하고 외식도 하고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날 간 길에 생일 선물을 구매를 했고요. 네, 친구가 바질을 너무 좋아해요. 바질. 그래서 그거 바질 페스토를 그 으깨가지고 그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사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시식을 해봤는데 그래서 홀린 듯이 샀습니다. 내 친구를 줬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뿌듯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탄산수 구매를 했고요. 감자면. 저희가 감자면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근데 지난번 그 월요일날 이마트 장을 봤잖아요. 거기서 사려고 했는데 거기에 감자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쿠팡으로 <laughs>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젖병꼭지. 그래서 토요일날도 목적 잔여 합계는 29,300원. 그리고 누계가 이제 거의 38만 원 됐죠. 그래서 잔액이 요만큼 남았고요. 이 부수입 11만 원이 있었는데요. 얘는 저희가 그 일본을 원래 여행을 가려다 취소가 됐잖아요. 그래서 재환전을 하면서 약간의 차익이 생겨버렸어요. 개꿀이죠. <laughs> 그래서 한 7만 원 정도의 차익이 생겼는데 이제 한 300만 원 정도를 했었는데 이제 303만 얼마인가를 저희가 내고 환전을 했어요. 이게 딱 떨어지는 금액으로 환전을 해야 돼서.
그런데 이번에 재환전을 했더니 311만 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11만 원은 저보고 쓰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목적 자녀로 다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애기 거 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11만 원도 뭐 손에 거의 뭐 만져보지도 못하고 <laughs> 바로 <laughs> 아기 거 사는데 들어가서 그냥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산리오 저축 폭파한 금액과 이번 주에 부수입이 있었던 11만 원도 다 열심히 썼고요. 이번 주 월요일날 보시면 여기도 목적 사용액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계속 자녀 그 목적 항목에서 써야 될 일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아예 여기다 바인더 금액까지 적어서 이제 합계를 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인더에는 12만 원이 남아있어요. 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예산에서 남은 금액들 이렇게 적어놨고요. 이번 주는 식비하고 생필품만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금액은 다 그대로 남아있고, 식비가 마이너스 났고 생필품도 <laughs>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금액을 다음 주로 넘겨줄 거고요. 자녀 목적, 경조사 목적 이렇게 적어서 목적 지출도 43만 원이나 있었습니다. 애기 거 사는데 뭐 부족하지만 않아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둘째 주에 표시를 해놓도록 할게요. 다음 주 예산도 이렇게 다 적어왔습니다. 이번 주는 무지출이 3번 있었네요. 그래서 둘째 주는 식비 예산이 11만 원, 생필품 예산 3만 원, 그리고 건강 25,000원, 그리고 나머지 세 항목은 첫째 주에 넣어서 한 달을 끌고 가는 거라 그대로 15만 원, 5만 원, 5만 원. 그래서 자녀, 교통, 예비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제가 다 목적에서 자꾸 꺼내 쓰는 이유는요. 사실 이거는 분유나 기저귀 이런 거 뭐 기본적인 애기 달달이 들어가는 거를 사기 위해서 예산을 잡아놓은 거였었어가지고 지금 구매하고 있는 것들을 여기서 써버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남아서 나중에 다시 목적에 넣어주더라도 일단 자녀의 예산은 아직 건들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살아왔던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했고요. 제가 이제 둘째 주 예산을 이제 바인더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둘째 주 예산 채우도록 할게요. 보시면 제가 금액은 미리 다 적어왔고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은 거는 굳이 얼마인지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식비, 생필품, 건강 이렇게 세 가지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자, 둘째 주 예산입니다.
동전 미리 적어온 것도 꺼내놓을게요. 자, 앞에 식비부터 채울 건데요. 예산 금액 한번 먼저 확인해 볼게요. 20만 5천 원이고요. 식비 11만 원인데 제가 85,170원을 적어놓은 이유는 지난주 마이너스 금액 있죠? 그거를 빼고 남은 금액이 85,170원입니다. 이걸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85,000원이고요. 170원 동전 같이 넣어줄게요. 다음 생필품. 생필품은 원래 3만원입니다. 네, 예산은 3만원인데 지난주 마이너스 금액 상계해주면 18,020원이 됩니다. 18,020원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건강에 25,000원. 남은 금액은 뭘까요? 제가 예산을 잘못 넣어놨나 봐요. 왜? 제가 예산을 한번 짠 다음에 바꿨거든요. 그 전에 들어갔던 금액인가 봐요. 요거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20만 5천 원이 아니라 4만 원을 빼야 되네요. 그러면 16만 5천 원이 됩니다. <laughs> 오늘도 얼렁뚱땅 현생이 돼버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도 또 살아갈 거고요. 이렇게 예산 넣는 건 끝이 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부수입 가지고 올 건데요. 부수입은 자, 보시면 세볼게요. <laughs> 정말 조촐한 <laughs> 부수입이죠? 네, 이거는 바로 틱톡에서 출금을 해왔습니다. 제가 깨알같이 애기 돌보면서 출석 체크도 하고요. <laughs> 해가지고 모아온 돈입니다. 자, 요거 같이 저축을 해볼 건데요. 자, 요거 저축하기 전에 제가 그 틱톡 들어가 보니까 저를 친구 추천 해놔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 제가 이름이 안 떠 있어서 이렇게 가운데가 별표 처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꼭 출석 마무리 하셔가지고 우리 같이 돈 버는 <laughs> 그런 부수입이 생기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를 추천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도 보시면은 제 링크랑 그리고 제 이메일 주소를 남겨놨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감사 인사라도 드리고 싶어서 이메일로 저를 추천했다고 닉네임 남겨주시면, 그 틱톡 닉네임 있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저를 이미 친구 추천해 주신 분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메일로 닉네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보니까 원래 3만 원이었잖아요. 출석 체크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근데 그 친구 추천을 해서 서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5만 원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네, 금액이 올랐으니까 많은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친구 추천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조금씩 모으다 보면은 뭐 몇천 원이라도 이렇게 부수입이 생기니까 그냥 쏠쏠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같이 틱톡으로 부수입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5,000원, 귀중한 5,000원을 어디다 저축을 할 거냐면 제가 디자인해서 만들어 두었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네, 처음 등장을 하는데요. <laughs> 지금 조금 주변이 어두워가지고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밤하늘 느낌으로 만든 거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보시면 플레이리스트. 네, 부제는 스타입니다. 별과 관련된 노래들이 들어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곡은요. 밝게 빛나는 별이 되어 비춰줄게 노래 아세요? 송이안. 네, 이거 들으면 아실 거예요. 들으면. <laughs> 얘는 1회당 1,000원입니다. 그래서 이 별을 하나씩, 1,000원당 하나씩 색칠을 할 거고요. 두 번째 노래는 별이 빛나는 밤. 마마무 노래 아시나요? 저 마마무도 좀 좋아해서 네, 이렇게 만들었고, 세 번째, 악뮤도 너무 좋아해요. 오랜 날, 오랜 밤. 여기에도 네, 별, 스타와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넣게 됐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선희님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 이 노래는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 생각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경서도 제가 그 골 때리는 그녀들이라는 그 예능 프로에서 알게 됐는데 노래를 너무 잘하고요. 그리고 목소리가 처음에 몰랐는데 그 노래를 들으니까 아, 경서가 이 친구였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밤하늘의 별을, 이것도 너무 유명한 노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너스 페이지인데요. 얘는 별 보러 갈래, 볼빨간 사춘기 노래입니다. 네, 얘는 6,000원짜리고요. 이렇게 해서 네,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 5,000원은 어디다가 할까요? 그래서 너무 지금 다 넣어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1,000원짜리니까요. 5,000원에 한 번에 넣긴 좀 아쉽고 2,000원하고 3,000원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별이 빛나는 밤 마마무 노래 한 곡 듣고 2,000원 넣어주겠습니다. 돈을 넣을 때 노래라도 흘러나와야 되나요? <laughs> 자, 2,000원 하나 색칠. 자, 그리고 넘겨서 네, 악뮤 노래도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오랜 날 오랜 밤. 이렇게 네, 두 군데다가 저축을 완료를 했고요. 제가 만들어둔 클립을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요거를 지금 세트로 한번 써볼까 해요. 달려있는 파츠가 색깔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별이 빛나는 밤은 주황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주황 색깔로 꽂아주고, 그리고 악뮤는 초록 색깔로 네, 이렇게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클립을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양도 많고 그래서 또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그 여행 속지 나눔을 해주신 <laughs> 볼빵이님께 제가 뭐 감사 인사를 드릴 만한 게 없어가지고 제가 만들어뒀던 요 클립들을 조금 소소하게 보내드렸어요. 근데 너무 만족해 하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예쁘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요거는 고정이 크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지금 고정할 수 있는 도구를 좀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배송 중에 있습니다. 그게 오면 한번 시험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아예 완전히 고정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쉽게도 볼빵이님에게 <laughs> 보내드린 거는 고정이 안 되어 있는데, 사실 끝부분에 딱 맞는 구슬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그걸로 다 끼워서 보내드려서 막 크게 움직인다거나 이런 게 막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라 <laughs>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도 쓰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어서 그냥 쓰고는 있지만, 제가 또 이걸로 나눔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퀄리티 좋게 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저희 영상 열심히 봐주시고요. 제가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틈틈이 조금씩 만들어가지고요. 여러분들에게 나눔할 수 있는 이벤트 최대한 빨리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한 주 현생도 화이팅!